안녕하세요. 짤막한 강좌 한정희 강사입니다. 이번 강좌는 MOS 2010 버전 파워포인트 11장의 화면 전환 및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1번 문제부터 보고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 슬라이드 3에서 제한 범위라는 텍스트에 이동 경로 반복을 적용하고 이동 경로를 돌고 또 돌고로 변경하시오. 먼저 슬라이드 3번을 선택하고 제한 범위라고 하는 텍스트에다가 애니메이션을 적용하라고 했죠. 제한 범위 텍스트 상자를 선택한 후 애니메이션 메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동 경로 반복을 적용하고 라고 했죠. 자세히 버튼을 눌러서 이동 경로라고 하는 애니메이션 종류가 있습니다. 이 안에서 반복을 선택하면 되겠죠. 그런 다음 효과 옵션을 눌러서 돌고 또 돌고 라고 하는 옵션으로 변경을 합니다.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슬라이드 1에서 제안서 텍스트에 회전하며 밝기 변화 나타내기 애니메이션을 적용하시오. 11-2번 문제를 열기하고 문제를 풀게 하면 됩니다. 먼저 첫 번째 슬라이드 제안서 텍스트, 제목 텍스트가 제안서 텍스트죠. 제안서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고 회전하며 밝기 변화 애니메이션을 적용하시오. 애니메이션 종류를 회전하며 밝기 변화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적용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냥 적용만 해주면 되는 문제입니다. 3번 문제 슬라이드 2에서 첫 번째 애니메이션에 4초의 재생시간을 적용하고 떠오르며 내려가기 효과를 설정하시오. 11-3번 문제를 열기하고 두 번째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애니메이션 메뉴를 선택을 하면 여기 이렇게 번호 표시가 붙었죠? 이게 애니메이션이 적용된 애니메이션 순서에 관련된 번호입니다. 첫 번째 애니메이션이라고 했는데요. 첫 번째 애니메이션이면 계획의 원칙이라는 제목 텍스트에 적용된 애니메이션이 되겠습니다. 제목 텍스트 상자를 선택하고 애니메이션에 4초의 재생시간을 적용하라고 했죠.
애니메이션 오른쪽에 보면 재생시간을 설정하는 옵션이 있습니다. 재생시간에서 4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4초가 됩니다. 그리고 떠오르며 내려가기 효과 설정을 하라고 했죠. 현재 이 계획의 원칙이라는 텍스트 상자는 올라오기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효과 옵션을 눌러서 떠오르며 내려가기 효과를 선택합니다. 4번 문제, 슬라이드 2에서 첫 번째 애니메이션에 바람 소리를 적용하시오. 11-4번 문제를 엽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첫 번째 애니메이션에 바람 소리를 적용하라고 했습니다. 번호를 보면 애니메이션의 순서를 확인할 수가 있죠. 제목 텍스트 상자를 선택한 후 애니메이션 바람 소리를 적용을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애니메이션 리본 메뉴에는 소리를 적용하는 메뉴가 바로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애니메이션 그룹에 해당 아이콘을 클릭하면 애니메이션 효과를 적용하는 지금과 같은 상자가 뜹니다. 이 안에서 소리, 바람 소리를 찾아 선택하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 누르면 됩니다. 바람 소리 들으셨나요? 5번 문제, 슬라이드 3과 5의 미풍 화면 전환 소리를 적용하시오. 슬라이드 창에서 3번 슬라이드를 선택하고 컨트롤 키 누르고 5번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그런 다음 전환이라고 하는 메뉴를 선택하고 전환 소리를 미풍을 적용합니다. 이때 3번과 5번 슬라이드를 선택했기 때문에 슬라이드 쇼 진행 시에 3번 슬라이드와 5번 슬라이드로 전환될 때 미풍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6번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20초가 지나면 슬라이드가 자동으로 넘어가도록 슬라이드 옵션을 설정하시오. 전환 메뉴를 누르고 다음 시간 후 체크를 한 다음 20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면 전환 시간이 설정이 됩니다. 자, 준비한 6문제를 모두 다 풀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